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달리는 모습부터 여러분 같은 제드를 할 거예요.
야, 개찐따 같네.
오늘의 상대는 장 맞을득 괜춘입니다.
인생은 베리.
저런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롤을 잘하는데 어허, 저는 비등비등한 싸움을 예상했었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 영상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아닌데?
오늘은 럭스만 잡는 사이코 제드입니다. 일단 저 닉네임을 해석해보자면 맞을 득 괜춘, 맞아도 괜찮다 아닐까요? 궁으로 들어가서 스킬 박다가 피 조금 남으면 바로 빠져버리기.
와, 존내 멋있다. 인정?
님들 지금 큰일 났어요.
뭔데 뭔데?
9분의 요우무가 나왔습니다.
앙 개꿀띠.
집에 안 가고 럭스가 오면 한 번 더 잡겠습니다. 와, 존내 현란하게 집 갔습니다. 이제 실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젠 WEQ만 맞추면 원콤이 아,
왜 안 나지? 아, 요우무는 장식이냐 빡대가리 새끼야. 와, 이걸 또 들어가요 이 병신 새끼. 아유, 진짜 그럴 줄 알았다. 아유.
살짝 말렸더라도 킬값은 해야겠죠. 깔끔하게 럭스를 잡아주고 또 잡아주고 또 잡아주고 또 잡아.
어, 너 누구야 씨.
어휴, 미안하다. 안타깝게도 저희 top이 털려서 고속도로가 났습니다.
아, 팀은 존망게.
제가 한번 막아보도록.
아, 내가 문제구나.
이젠 진짜 킬값을 할 때입니다.
와, 킨드레드 thank you very much.
이 판은 그냥 이긴 것 같네.
어?